약한 자를 통해서 어, 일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약한 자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예, 요즘 제일 이제 핫 이슈가 이제 월드컵이에요. 이제 월드컵 때문에 뭐 온통 이제 떠들썩한데, 그 지난 이제 수요일에 우리나라와 이제 러시아전이 있었습니다. 사실 러시아전 이제 목사님 다 봤죠? 학교에서 요즘 많이 이렇게 보는 것 같던데, 그 사실 목사님은 별로 큰 기대가 없었어. 왜냐하면은 그 전에 이제 가나랑 친선 경기를 할 때 사 대 영으로 지는 것을 보고 나서, 아, 우리나라 이번에 힘들겠구나. 이렇게 마음을 비워야지 어렵겠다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목사님들끼리도 이야기할 때도 이번에 왠지 우리나라 러시아한테 뭐 삼 대 영으로 질 것 같다. 또 이 대 영으로 질 것 같다. 다들 이제 그런 어떤 그 부정적인 예측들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도 별로 이렇게 기대 없이 이렇게 봤는데, 어, 우리나라가 이제 비겼죠. 처음에 이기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점수를 먹어서 이제 비겼는데, 어쨌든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지만, 어, 목사님 봤을 때 이제 그 비긴 것만 해도 참 이렇게, 어, 대단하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왜냐하면 자, 러시아 피파 랭킹이 몇이죠? 예, 십구 위. 우리나라 몇이에요? <laughs> 예, 금방금방 나오네. 예. 무슨 성경 질문하면은 아주 한참 동안 하는데 이런 거 물으면 금방금방 바로 망설이지도 않고 나오는 거 대단해. 자, 십구 위야 오십칠 위. 뭐 이렇게 세 배 차이나 나요. 세 배 차이나 나는데 우리나라가 그 러시아랑 어, 비겼다는 것만 해도 참 이렇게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골을 넣은 사람이 누구예요? 이제 이근호. 네, 이제 이근호에 대해서도 목사님 좀 이야기할 게 있는데 영상을 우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전의 일 등 공신 이근호 선수에겐 오늘 같은 화려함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 년 전 남아공 월드컵에선 최종 명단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박선우 기자입니다.
후반 십일 분 박주영과 교체돼 월드컵 그라운드를 밟은 이근호. 후반 이십삼 분 시원한 중거리 슛으로 팽팽했던 균형을 깨뜨렸습니다. 월드컵 본선에서 터뜨린 생애 첫 골이자 홍명보호의 십육 강 희망을 밝히는 값진 득점이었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골이고요. 또 기다려왔고. 근데 이게 현실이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이근호는 지난 이천십 년 유럽 전지훈련까지 함께하고도 남아공 월드컵 최종 명단 스물세 명에 들지 못하는 아픔을 맛봤습니다.
참 미안한 마음이고 애석한 마음이지만은 이근호, 신형민, 구자철 선수가 빠지게 됐습니다.
절망에 빠졌던 이근호는 당시 같이 울어주며 자신을 격려해준 대표팀 선배 이영표에게 남다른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영표 형한테 너무 고마운 말밖에는 안 되고요. 사 년 전에 같이 방에서 울어줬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것 때문인지 더 감사한 것 같아요.
군 병장 신분으로 출전해 월드컵 출전 선수 가운데 가장 적은 연봉 백칠십팔만 원을 받는 이근호. 간절히 기다려온 꿈의 무대에서 시원한 골을 터뜨리며 사 년 전 서름을 깨끗이 날려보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선호입니다.
네, 이근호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근호는 어떤 남다른 어떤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축구 선수예요. 전에 이제 이천십 년도에 있었던 그 남아공 월드컵에서 뭐 최종 예선전까지 함께 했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명단에서 이제 탈락되는 바람에 어, 어떤 아픔과 어떤 상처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월드컵의 첫 출전인데 이근호의 나이가 이제 젊지가 않아. 몇 살이죠? 예, 만으로 스물아홉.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 살이에요. 예. 자, 나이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축구 선수로서도 나이가 많아서 핸디캡도 있고 또 월드컵도 첫 출전이고 또 지금 이제 군인 신분이어가지고 월급도 뭐 이렇게 십 몇만 원밖에 안 되는, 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죠. 또 그때 우리 첫 경기에서 이제 벤치를 지키고 있었어요. 스타팅 멤버로 가지 못하고 이제 벤치를 지키고 있다가 마지막에 후반에 교체 멤버로 출전을 해서 이제 골을 넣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주목하게 됐는데, 저는 이 이근호 이야기를 목사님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뭔가 이러한 그 약함의 상황 속에서도 특별하게 일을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 피파 랭킹에서 훨씬 앞서는 그 러시아와 어, 비길 수 있었던 것처럼 이 이근호라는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이근호는 크리스찬으로 알려져 있어요. 또 이영표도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근호가 이제 탈락하고 나서 그때 이제 이천십 년 월드컵 때 탈락하고 나서 이영표와 함께 이제 방에서 눈물을 흘렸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뭐 눈물만 흘렸겠습니까? 아마 기도했을 거예요. 기도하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기도하자, 믿음으로 나아가자, 그렇게 하며 아마 사 년 동안 지금까지 열심히 땀 흘리며 운동하며 또 기도하며 그렇게 생활들을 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딱 봤을 때 어떤 메시 같은 그런 완벽한 사람들을 통해서, 물론 메시, 메시, 메시도 아, 발음이 안 되는데 메시도 장애가 있죠. 여러분 알고 메시도 장애가 있는데 겉으로 보았을 때 그런 완벽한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만 일하시는 게 아니라 때로는 약해 보이고 때로는 뭔가 부족한 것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을 즐겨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때론 미련해 보이고 때로는 약하고 어, 그런 사람들을 택하서 스스로 강한 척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 말씀에 보아도 때로는 연약하고 때로는 부족한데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크게 일하시고 강하게 일하시는 그런 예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자, 성경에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약하고 작고 부족했는데 어떤 어, 그쵸, 다윗과 골리앗. 예. 자, 다윗과 골리앗이 있습니다. 예, 좀 보여주세요, 피피티 좀. 예. 자, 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죠. 골리앗은 좀 블레셋의 거인인데 다윗은 작아서 그때 소년이어가지고 뭐 갑옷도 맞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는데 물맷돌 그 세 개만을 가지고 골리앗을 이기는 어떤 유명한 이야기죠. 자, 현실에서도 보면 저 다윗과 골리앗과 같은 그런 체구 차이가 많이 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의 어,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자, 목사님의 첫째 아들도 이름을 일부러 이렇게 다윗이라고 지었어. 오 다윗. 이제 성경 이름으로 지으면 나중에 커서 아이들이 놀리지 않을까 그런 염려도 있었지만은 어쨌든 첫째 아들 이름을 이렇게 다윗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목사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제 다윗이라는 이름을 지었냐면은, 너는 분명히 앞으로 이제 목사의 아들로 크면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많은 어 지원들을 잘 이렇게 받지 못하고 어려움들이 있을 수가 있지만 때로는 그 약한 자로 클 수도 있지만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골리앗 장군을 이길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러한 어떤 믿음의 아들로 컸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다윗이라는 이름을 목사님은 이렇게 지어줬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은 때로는 다윗처럼 약하고 작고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아, 목사님 저는 뭐 지금 키도 작고요. 저는 지금 뭐가 약하기도 하고요. 저는 도저히 머리가 나빠서 성경 구절도 잘 안 외워져요 라고 이야기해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열심히 하면 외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치, 은지야? 예, 마찬가지입니다.
자, 댕벌이라는 게 있어요. 댕벌. 이제 범블비라고 하는데 혹시 이렇게 범블비, 댕벌 들어봤어요? 이 댕벌은 덩치가 아주 커요. 덩치가 커서 그 덩치가 곰과 같다라고 해가지고 중국에서는 이제 웅봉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범블비의 문제가 뭐냐면은 덩치에 비해서 날개가 너무 작습니다. 날개가 너무 작아. 날개가 너무 작아가지고 이 물리학자들은 이야기하기를 이론적으로 이 댕벌은 절대로 어, 날 수 없다, 날 수 없는 동물이다라고 결론을 지었어. 자, 그런데 이 큰 덩치에 작은 날개에도 불구하고 이 범블비가 날 수 있을까, 날 수 없을까? 날 수 있으니까 목사님 이야기하겠죠. 어, 날 수 있어. 어떻게 나냐면은 이 덩치가 크고 날개가 작은데도 정말 엄청나게 그 빠른 속도로 날개짓을 한대요. 일 초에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일 초에 이백 번 이상 이제 날개짓을 하면서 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놀라운 일이죠. 정말 어떻게 보면 그 나는 것으로만 보았을 때 이 범블비는 너무나 약해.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노력하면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닭, 닭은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닭의 그 신체 구조를 보았을 때 닭은 충분히 날 수 있는 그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닭이 이제 날개도 크죠. 날개도 크고 충분히 날 수 있는 동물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닭은 실제로 날 수 있어요? 날 수 없어요? 날 수 없어요. 어, 닭은 날기에 적합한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날기에는 강한 존재이지만 닭은 날 수가 없습니다. 닭은 늘 뭐 땅의 것들만을 보며 땅의 그런 그 먹이들만을 먹기 때문에 굳이 뭐 스스로 이렇게 날 필요도 별로 느끼지 못하는 것 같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여러분들께 그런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우리가 지금 우리의 존재가 어떠하든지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때로는 범블비와 같이 날기 위해 약하고 또 닭과 같이 강한 존재라 할지라도 우리가 어떠한 마음들을 가지고 어떻게 나아가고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가치는 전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범블비와 같은 존재라면 나의 약함들을 구하고 나의 부족한 모습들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자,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자, 무슨 말입니까?
넘어가네요. 내 능력이 어디서부터 온다? 약한 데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죠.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하든 무엇, 무엇을 하든 내가 스스로 강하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뭐 완벽해서 나는 별로 하나님 찾을 필요도 없고 나는 뭐 굳이 어, 기도할 필요도 없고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 우리를 쓸 수, 쓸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 저는 약합니다. 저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고린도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그 강함, 우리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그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약한 사람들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한 사람들이 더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니까, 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니까. 성경에 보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참 뭐 어렵다라고 하죠. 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진짜 왜 그럴까? 목사님 제자훈련 시간에는 여러 번 이야기를 하는데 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할까? 아니, 간절하지 않지. 음. 아니 가진 게 더 많아서 이렇게 천국에 못 가는 건 아니. 어? 세상에 물들어서 이제 제자훈련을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여기서 확 나는데, 자, 단순히 예수님께서 부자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 돈이 많고 적음에 대한 문제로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어, 내가 단순히 뭐 통장에 돈이 너무 많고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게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야. 근데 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부자면 내 마음 가운데 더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간절함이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가난해도 내 마음 가운데 또 간절함이 없으면 그런 사람도 똑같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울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약한 모습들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을 붙드신다는 거예요. 그런 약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거인들은 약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거인들은 약한 사람들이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유명한 그런 영적인 거인들, 유명한 그런 사람들은 다 처음에 어떤 신체적인 어, 핸디캡을 가지고 있거나 어떤 약한 모습들이 있거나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 예수님의 그 제자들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몇 명이죠? 어, 그래. 열두 명이었죠. 열두 명인데 이 열두 명의 모습들을 한 명 한 명을 보면은 다르지. 근데 그들 중에 정말 그 내세울 만한 어떤 사도 바울처럼 뭔가 내세울 만한 게 있는 그런 어떤 능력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까? 없어요. 다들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고 다들 뭔가 이렇게 사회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그러한 어떤 약하고 어떤 부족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서서히 변화시키고 나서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그들의 삶이 완전히 뒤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 우리가 인간적인 기준으로 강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때론 내가 약해도 때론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어, 나의 강함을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때마다 실제로 내가 강하다 하더라도 좀 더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 약합니다. 저 오늘 공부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집중력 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저에게 지혜 주시지 않으면 저 많은 것을 할 수 없으니까 주님 저에게 오늘 공부할 때도 지혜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정말 남들이 세 시간 공부할 때 제가 한 시간 공부해도 집중력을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달라고 그렇게 나의 약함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목사님이 어, 지난주에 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목사님도 참 어, 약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목사로서 보았을 때 때론 부족한 부분들, 연약한 부분들 많아요. 하지만 어, 지금 이렇게 목사님이 그래도 어, 사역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것 하나가 바로 제 마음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확신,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스스로 나아갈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때론 약한 부분이 있지만 아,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지. 그런 믿음 때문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아마 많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이 다 알지 못하는 많은 뭐 고민들, 많은 삶의 문제들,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나의 약함 때문에 괴로워할 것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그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분명히 만져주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